또 퇴근하고 또 출근이야. 내가 이래서 투잡을 뛰면 안 되는 건데. 알바 모집이나 해봐야겠다. 투투탁탁탁탁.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손님 어서 오세요. 아유, 아유, 성형하시러 오신 거 맞으시죠?
아, 예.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표코입니다.
아, 페코요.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중2인데, 아, 지금 중2병이 걸렸어요.
네. 잠시만요. 저기 앉아 계셔주세요.
예.
나, 또비 변호사!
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제가 친구들이랑 롯데월드 갔다 와가지고.
어디 갔다? 그래서 지금 머리띠를 쓰고 온 거야?
아, <laughs> 아, 이쁘죠?
예뻐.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네네네.
아, 중2병 환자라거든? 중2병이니까.
네, 여기 해야 될까요? 혹시 모르니까.
손님 들어오세요.
내 오른손에 흑염룡이,
네, 뭐 중2병을 고치고 싶으셔서 오신 거예요?
아, 예. 흑염룡이 지금 계속 날뛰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제가 뇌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중2병을 없애려면. 그래서 좀 돈이 많이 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많죠.
그러면 200경 정도로 해둘게요. 저거나 저거나 200경. 200경 괜찮으세요? 200경?
아, 오케이, 오케이.
<coughs> 밴드 준비하고, 펜치 준비하고, 뇌 꺼내야 되니까 칼도 하나 준비하고,
네, 네, 네. 아, 상자에 다 넣었습니다.
들어올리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삽도 준비해놔. 뒷문 무덤 있으니까 거기다 묻어버리면 돼. 아, 네, 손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해드려.
어, 자, 여기 누워 계시면 됩니다.
문 닫아놓고. 아, 손님.
준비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메스랑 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랑 밴드 챙기고 칼 챙기고. 마취약이 효과가 아주 좋아. 자, 시작할게요.
잠들었어요, 제가. 아, 안 잠들었.
뇌부터 갈게요. 뇌부터 갈게요. 뇌부터 열게요. 자, 열겠습니다. 자, 됐어요. 자, 여자. 뇌가 엄청 크네.
잠꼬대가 심하시네.
뇌가 엄청 크네.
어휴,
삽으로 파내야겠어. 삽 들어. 파, 파, 파. 어우씨, 엄청 무거워. 내가 삽 다 썼어.
어, 야, 피가.
삽 다 썼다. 아판다. 어우, 피가 엄청나네, 이 사람. 자, 전기톱으로 절개 시작할게요. 몇 가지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게 몇 개로 보이세요?
그 두 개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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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2개요.
예, 예,
여기서 쉬시고 계시고요. 저희가 좀 이따 불러드릴게요. 그때 약 처방 받으시고 결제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쉬고 계세요.
네, 푹 쉬세요.
예, 예.
다음 손님! 아유, 어서오세요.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아, 말을 못한다고요? <gasps> 아, 알겠어요. 저희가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저희가 다 해요, 다. 뭐든지 다 해요. 자, 그럼 여기서 5초 동안 앉아 계시다 들어와 주세요. 제가 의사예요. 저도 의사라고요. 아셨죠? 의사예요. 해강 손님 들어오세요.
오, 왜 다
아까 목소리가 안 나오신다 그랬죠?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한 4일쯤부터 그러셨다고요? 네, 그러면 일단은 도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잠깐만 여기 앉아 계셔 보실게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그러니까 그 기타랑 바이올린이랑 그 리코더랑 그 징징이가 부는 거 뭐야, 그 오징어 자식이 부는 거.
네. 그 클라리넷이요?
클라리넷도 준비해. 쓴 기본인 거 알지?
자, 일로 오세요.
수술 준비해야겠다. 아, 마취 들어갈게요. 긴장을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굉장히 쉬운 수술이라서 가격도 싸게 맞춰드릴게요. 한 20억 정도만 할게요. 자, 마취 들어갑니다. 아, 벌써 잠드셨다, 잠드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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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열게. 됐고. 자, 클라리넷 넣을게요. 클라리넷 넣고, 기타 넣고, 바이올린 넣고, 아, 클라리넷 빠져나왔어. 넣어, 넣어, 넣어. 자, 자. 자, 쑤셔 넣을게요.
밴드요, 밴드.
나 밴드 없어. 나 밴드를 안 챙겼네.
밴드 제가 더 할게요. 제가 할게요.
밴드 붙여, 붙여, 붙여. 그리고 이분 깨어나자마자 이 약 꼭 먹여.
네.
깨어나면 이거 붙여. 아, 실 바늘 진짜 살.
어,
결제 도와드리고 약 처방해드릴게요. 그거 집 가서 꼭 발라드세요.
결제합시다, 결제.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핸드폰 페이. 아.
네. 네, 여기 있습니다. 200경 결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번에도 찾아주세요. 다음 손님.
여기 오셨네요.
이름 물어보고 접수해드려. 알겠지?
이름이 뭐예요?
아니요.
어, 어디가 아파지셨죠?
이상한 게 생겼어요.
아, 이중인격. 아, 네. 저희가 또 이거 진짜 전문이죠.
이거 생기면서 목소리도 이상해졌거든요?
어, 아, 이것도 저희가 해드릴게요. 일단 일로 따라오세요.
아유, 어서오세요, 고객님.
자, 여기 앉으셔.
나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중인격이라고요? 제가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네, 이런 게 생겼어요.
그럼 또비 간호사, 이분 그 수술실 안으로 들여보내줘.
네. 자, 일로 오세요.
네.
안 뜯겨. 안 뜯겨.
이상해, 이상해요. 방패, 방패, 방패.
야, 무서워, 무서워. 방패 들어, 방패. 특별실로 모셔. 여기 침대 하나 놓고 특별실로 모셔.
네, 네, 네.
이분은 따로 조치해야겠어. 아이고, 고객님.
자, 일어나세요.
아이, 고객님.
일로 오세요.
고객님. 고객님.
끝난 건가요?
해강 고객님.
해강 고객님, 아유, 말이 나오세요?
자, 여기서 쉬세요.
한 번만 더 해보시고, 오! 잘나네. 원래 초반에 이래요. 내일부터는 이제 진짜로 이제 진성이 나오실 테니까 안심하시고 결제 도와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20억입니다.
어디 고치고 싶어서 오셨어요?
저 전체요.
그러면 일로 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고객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아, 전신 성형 하시겠다고요? 저 다 알아요, 다. 300경 정도 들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조금,
저희가 뇌부터 심장까지 다 갈아버리는 거라서요. 어쩔 수가 없어요.
조금만.
저희가 DC를 잘 안 해주는 가게인데 혹시 아는 지인분이나 뭐 그런 유명하신 분 있으면 말씀해 보시겠어요?
저 연예인 알아요.
아, 연예인 누구요?
저 김각단이랑 안효딩이랑 김뽀삐 알아요.
그 두 사람은 안 되고요. 안효딩 DC 해드리겠습니다. DC 해드려서 200경 해드릴게요.
얼마야, 얼마?
100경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누워 계시면 됩니다.
시술 좀 빼야겠다. 잠깐만, 그 전에 나 저 다니는 사람 좀 보고 올게.
뭐야, 왜 슬라이드.
저기 누워 계세요.
여기 조금만 기다리세요.
누워 계세요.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네네.
마취부터 시켜드려.
마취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저 똥이 마려워서요.
똥이요? 저희 좀 따라오시겠어요?
예,
따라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유,
자, 다니님. 다니님, 이제 괜찮으세요?
저 이제 괜찮아요.
목소리가,
원래 오락가락 조금 해요. 수술 첫날은 완전히 회복된 날은 아니고 둘째 날이 정말 좋은 결과
아이.
아, 예, 그렇군요.
나오실 거예요. 또비 간호사 약 처방해드려. 다 가져와, 다 가져와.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변비약부터 후시딘까지 다 가져와. 네.
예.
저희가 얼마 하기로 했죠? 또비 간호사 이분 얼마였지?
저 잘 모르겠는데, 아, 200조였을.
200조 해드리겠습니다.
Run.
아.
어디가? 야, 잡아, 잡아.
튀시는데.
잡아, 잡아, 잡아. 저기요, 고객님! 고객님! 내일부터 데스크탑 직원 하시면 되겠다. 내일 10시에 출근하세요. 뭐야, 쟤 뭐야?